남자친구 있다고 얘기하던데? 누구야?
다시 한번 할까요? 다시 말할까요?
아니 뭐 이런 경험이 <laughs> 어디 많이 있겠습니까?
여기 서로 다르지만 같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는 곳도 가족 구성도 다르지만
가족들한테 뭘 바라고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아빠 힘내세요 뭐 해줄 수 있는 정도면은 저는 그거면 된 것 같아요.
이 기분으로 일해야겠다? 이거 느끼려고 태어났나? 웃는 것 자체 봤을 때 가장 행복한 순간인 것 같아요.
두 사람 모두 가족들이 있어 행복하다고 말합니다. 회사도 맡은 일도 각기 다르지만
빌딩캠이 그래도 영상을 취득하는 데 있어서는 좀 기술력이 앞서고 있거든요. 기술 표준을 좀 만들어서 개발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싶다.
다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확정된, 검토된 공장을 한번 설계해서 구축해보는 게 목표입니다.
명장이라는 제도가 있는데 이제 대한민국 최초의 단조 명장이 되는 것입니다.
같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며 한계를 끊임없이 뛰어넘습니다. 직책도 걸어온 길도 서로 다르지만
91년도에 입사를 처음 했고요.
28년 동안 와이어링을 설계해오고 있고
이들의 노력은 하나로 이어져 대한민국 자동차 산업의 헤리티지를 만들어 왔습니다.
자동차 산업에서 가장 중요한 덕목은
고객과의
신뢰입니다.
신뢰입니다.
신뢰라고
생각을 합니다.
신뢰를 기반으로
같은 목표를 향해 서로를 믿고 함께 걸어갑니다.